오늘은 어, BTN의 붓다회와 함께하는 어, 반조암 음, 법문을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BTN의 붓다회는 작은 절을 찾아다니면서 어, 신도님들에게 에, 불법을 전해주는 아주 고마운 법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께서도 언제나 BTN의 붓다회와 함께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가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 세상은 전부 다 무엇으로 만들어졌느냐. 응? 이 세상은 관세음보살님께서 깨달음을 성취를 하시고 딱 바라보니까 모두가 인연이더라. 인연이 아니면은 그 어떤 것도 나올 수가 없고, 인연이 아니면은 이 세상에 현현할 수도 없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인연법, 또 관세음보살님께서 말씀하신 인연법, 이 인연을 지어가는데 어떻게 인연을 우리가 만들어 갈 것인가, 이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살던 저기 가야산 토굴에 제가 그 유리로 만들어져 있는 그 토굴에다가 유리를 깨끗하게 닦고 오면은 그 후에 가보면은 새들이 많이 죽어 있어요. 워낙 깨끗해서. 그래서 그 죽은 새들을 모아다가 새들을 모아다가 음, 집 지을 때 옮겨 심었던 그 해당화 나무 밑에 무덤을 만들어 줬더니만은 밑에 있던 나무를 칠백오십 고지에 옮겨 심었던 해당화 나무가 늘 시들시들하고 안 됐는데, 그 다음 해에 가보니까 그 해당한 나무가 허드러지게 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상하다. 어찌 이렇게 안 되던 나무가 이렇게 곱게 꽃을 피웠는가 하고 가만히 꽃을 쳐다보니까 그 꽃 안에 그 죽은 새들이 막 날아다니면서 환희하는 모습을 제가 착각으로 봤어요. 응? 떡 보고 나서 그렇구나. 작년에 내가 무덤을 만들어줬던 새들이 썩어서 이렇게 해당한 꽃으로 피었구나. 응? 사라지는 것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또 새로운 모습으로 놔두는구나. 그때 내가 죽은 새들을 사철 푸른 소나무 밑에 무덤을 만들어 줬으면 어땠을까? 그러면 그 죽은 새는 썩어서 거름이 되어서 사철 푸른 소나무로 갔을 것입니다. 거기에 날락 나무가 있었는데 날락 나무 밑에 무덤을 만들어 줬으면 걔들은 날락 향기가 돼서 날아갔을 겁니다. 또 제가 먹고 살 거라고 두릅을 심어 놨는데 두릅나무 밑에다가 무덤을 만들어 줬다면은 그 두릅나무는 어디 갔을까요? 응?
내 입속에.
예, 내 뱃속에 들어가 있었겠죠. 음. 만약에 그 죽은 새들을 꽃 속에 묻어줬으면은 꽃으로 놔두는 것입니다. 이것이 죽음과 탄생이 서로 연결되어 있구나 하는 것을 그때 처음 발견을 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인연을 심을 것인가. 음. 여러분들께서는 축복받으신 분이거든요. 이 거룩한 부처님의 정법을 만날 수 있다는 것, 이 부처님의 정법에 인연을 심었다는 것, 이 반야바라밀에 인연을 심었다는 것, 어디에 인연을 심을 것인가? 옛분들이 아이고 내가 전생에 무슨 죄가 많아서 이 모양 이 꼴로 사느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셔요.
지금을 알고 싶으면은 과거를 보고, 과거를 알고 싶으면 미래를 봐라. 응? 과거를 알고 싶으면 지금을 보고, 미래를 알고 싶으면 지금을 보라. 이 말이죠. 그죠? 음. 지금 여러분 마음 안에 어떤 마음을 일으키느냐, 이것이 바로 마음을 일으키는 것, 이것이 인연을 심는 것이고 만드는 것입니다. 과거는 흘러갔고 미래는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여기 지금 이 순간에 살아있을 뿐입니다. 이 순간 여기에서 내가 어떤 마음을 일으키느냐. 금방 제가 공약문을 올렸죠.
네.
여러분들께서는 이 공약문의 내용을 가슴에 씨앗으로 뿌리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공약문의 내용을 가슴에 뿌리면 그 인과의 법에 의해서 무한한 이 마음의 나툼이 가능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참 묘해서요. 무량무수 무변해서 형체도 모양도 색깔도 없으면서도 때로는 휘날리는 연꽃으로 나투는가 하면 때로는 바람으로 나투기도 하고 때로는 거지로 나투기도 하는가 하면 때로는 성인으로 나투기도 하고 인연 따라 오만 모습으로 나투는 겁니다. 여러분이 나타나 있는 이 모습이 바로 여러분들이 심어놨던 인연의 씨앗이 드러나는 것 뿐입니다. 마음을 일으켜라. 한 마음만 일으키면 되거든요. 효도하는 거 참 쉽거든요. 어떻게 합니까? 날마다 전화 가지는 못할지라도 하루에 세 번씩 이 전화를 올리면은 음, 이것이 바로 효도거든요. 음. 그런데 그것이 쉽지가 않아요. 음. 마음 일으키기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제가 동화사 비로암에 암주로 있을 때에 하루는 법당에 들어가니까 그 흔한 나무를 갈대를 갖다가 꼽아놨더라고요. 근데 갈대가 떨어지니까 법당이 지저분해 보여요. 그래서 누가 이것을 갖다 놨느냐 하고 물으니까 아무개 보살님이 아주 미안한 몸짓으로 스님 제가 갖다 놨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쓸데없는 저 갈대를 왜 갖다 놨습니까? 그러니까 스님, 어, 제가 꽃을 사오려고 했는데 꽃을 사올 돈도 없고 마침 오는 길에 일하시는 분들이 갈대를 베기 때문에 그 갈대가 너무 이뻐 보여서 부처님한테 올렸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말을 듣고 저는 그 보살님한테 법당에서 절을 했어요. 응? 응. 박수 안 치세요? <laughs> 왜냐하면 저는 그 주지로 있으면서도 그 흔한 지천에 있는 꽃 한 송이를 꺾어다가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겠다는 그 마음 하나를 못 일으켰습니다. 근데 그 보살님은 하찮은 갈대라도 부처님께 올리겠다라고 하는 공양을 올리겠다고 하는 이 마음을 저는 봤습니다. 지혜의 마음이 드러나고 자비의 마음이 드러나는 것, 공양의 마음이 일어나는 것, 그 마음 하나 일으키는 것이 이렇게 신비로운 세상을 만듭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나의 이웃과 민족과 국가, 온 인류의 생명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내면 안에서 생명의 마음을 일으키시고 자비의 마음을 일으키시고 복덕의 마음을 일으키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 자비의 마음과 지혜의 마음이, 공양의 마음이, 공덕의 마음이 일어나지를 않아요. 무엇 때문에 안 일어날까? 그것은 바로 우리 내면에 무명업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무명업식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끝없이 무엇인가를 갈구하는 마음, 탐심이죠. 늘 원하고 바라고 구하고 기대고 하는 마음. 그리고 또 이 마음 안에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일어나는 분노의 마음, 나를 이렇게 해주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화가 나는 마음, 음.
근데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어리석음의 마음입니다. 어리석은 마음, 미혹의 마음이죠. 이 미혹의 마음이 들어가면 모든 것이 보이지 않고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끝없는 욕심과 분노와 어리석은 마음이 늘 반복이 돼서 이것 때문에 지혜의 마음이 흘러나오지 못하고 자비의 마음이 흘러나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지혜와 자비의 마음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수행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또 우리 마음이 인간 존재를 설명하는 내용 중에 부처님께서 육도윤회라는 표현을 쓰십니다. 육도윤회? 근데 육도가 뭔가 하면 첫 번째 뭐죠? 응?
지역.
네, 지옥이죠. 응. 지옥, 아귀, 축생, 수라, 인간, 천상. 근데 이것이 뭔가 하면 우리 존재의 내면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옥이 뭐 어딘가? 여러분 지옥 가보신 분 계십니까? 그런데 문제는 지옥 갔는데도 지옥인지 모른다는 거죠. <laughs> 예. 지옥에 있으면서도 지옥을 모른다. 그럼 지옥이 어딘가? 괴로운 곳이 전부 다 지옥입니다. 음. 배고픈 것도 지옥이고 잠자는 것도 지옥이고, 음. 괴로운 곳, 만나는 것이 괴, 괴롭다면 이게 지옥이고요. 음. 그래서 괴로운 세계, 즉 정신적으로 마음이 괴로우면 여기가 지옥입니다. 음. 그리고 지옥 세계는 고통의 세계라면 아귀, 지옥 아귀. 아귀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배가 산만한데 목구멍은 바늘구멍같이 작아요. 그래서 앞에 있는 것을 늘 먹고 싶은데 먹어도 부족함을 느끼는 것이 이게 아귀의 특징입니다. 그럼 이것을 뭔가 하면 늘 무엇인가를 구하고 찾고 원하고 바라는 것이 요게 아귀의 마음입니다. 아귀의 마음. 응? 늘 무엇인가를 우리는 기대고 바라고 원하고 찾아요. 응? 내일이면 허망하고 덧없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찾죠. 지옥, 아귀, 축생. 이 축생은 뭔가 하면 모르는 정신세계입니다. 음, 인과도 모르고 사람의 도리도 모르고 어리석음으로 어, 눈에 가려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구분할 줄 모르는 것이 이게 바로 축생의 마음이에요. 음. 그래서 이 축생의 마음 다음에 지옥, 아귀, 축생, 수라죠. 아수라, 아수라. 근데 이 아수라의 세계는 뭔가 하면 다투는 세계예요. 음. 늘 무엇인가 우리는 자본주의 속에서 어, 돈이라고 하는 것을 갖기 위해서 늘 다투죠. 음. 그땐 다투는데 이 다투는 것이 부모하고도 다투고 자식하고도 다투고 물질하고도 다투고 명예하고 다투고 여야가 다투고 남북이 다투고 무엇인가를 끝없이 싸움, 갈, 갈등 이것이 생기는 곳이 바로 아수라의 정신세계입니다. 음. 그리고 또한 인간 세계는, 인간은 참 묘해요. 인간 세계는 양면의 세계예요. 음. 그래서 늘 선과 악이라고 하는 감정이 늘 갈등을 일으키는 정신세계가 인간 세계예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상세계. 천상세계는 만족의 세계예요. 만족? 음. 근데 만족은 돈이 있어서 만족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돈이 없어도 만족할 수가 있습니다. 응? 그래서 마음의 행복은 있고 없는 것에 달려있지 않다. 응?
있는 사람도 마음이 행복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없는 사람도 마, 없는 사람은 또 마음이 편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예, 인간의 모습을 다 내면 세계를 설명하는 것이 바로 육도 설명입니다. 음. 그 육도가 뭐냐? 바로 우리 인간의 내면 정신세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런 정신세계를 중에서 어, 요즘 현대인들은 사실은 다 정신병원에 한 번씩 가보셔야 됩니다. <laughs> 어. 그 과거에 정신에 문제가 있는 사람, 현재 정신에 문제가 있는 사람, 육체적으로 정신에 문제가 있는 사람, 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참 무서운 이 정신병이라고 하는 것이 뭔가 하면 이 소시오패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응? 이것은 사이코패스보다도 더 무서운 정신병이에요. 예. 근데 이 사람을 만나게 되면 처방이 뭔가 하면 무조건 도망가는 겁니다. 피하는 거고 안 만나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이 사람을 만나게 되면 반드시 해를 당해요. 우리가 귀신이라고 하는데 귀신이 뭔가 하면 사람을 홀려서 악과 뒤를 구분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예, 귀신이거든요. 응? 그래서 홀렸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미혹되는 것. 아, 우리 존재의 내면을 깊이 관찰해 보면, 응? 늘 우리의 마음은 어둡고 무명의 마음, 밝음이 없는 마음이 일어나서 끊임없이 고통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음. 그럼 이 고통을 소멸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이 내 내면의 무명을 소멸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반드시 반조, 반조. 반조라고 하는 것은 지금 보고 듣고 말하고 행동하는 이것이 무엇인가? 응? 지금 여러분 저 보고 계시죠? 그 보는 놈이 누구시죠? 응? 지금 제 말을 듣고 있는 이것이 누구시죠? 응?
이 한 생각을 놓치지 마는 것, 이것을 살펴야 돼요. 이것을 상좌거각이라고 하는데, 늘 마음속에서 어, 염불을 할 때 염불하는 이것이 무엇인가, 꽃을 볼 때 꽃을 보는 이것이 무엇인가, 마음이 일어나는데 마음이 일어나는 이곳이 어디인가. 이 내면의 정화, 자기의 이해를 갖기 위해서는 반드시 반조 수행을 하셔야 합니다. 음. 그래서 이 마음의 내면 세계를 응시할 때, 음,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마음을 응시를 해요. 음? 그러다가 조금 지혜가 밝아지면 뭐가 보이는가 하면 연, 연생연멸이 보여요. 응? 아, 이 세상은 다 인연으로 만들어지는구나. 이게 보여요. 근데 조금 공부가 깊어지면 뭐가 보이는가 하면 불생불멸이 보여요. 응? 불생불멸. 근데 공부가 조금 더 지나가면 연생연멸과 불생불멸이 그냥 그대로 제법 실상이라는 세계가 보여요. 이것이 바로 묘법연화경입니다. 응? 이 세상은 모두 진리의 현현이다. 응? 오직 부처님이 드러나시는 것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여기가 눈이 떠지면 이제 제법의 불안, 실상에 눈이 떠지는 것이고 반야에 눈이 떠지는 것입니다. 음. 그래 오늘 말씀은 에, BTN의 붓다회와 더불어서 어, 우리 반조암의 특별 법문을 하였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내면을 이해하고 알기 위해서는 뭐를 하셔야 되느냐? 뭐를 하셔야 되죠? 예, 반조를 하시되 오직 한 생각. 저희 법당에 딱 중앙에 종범 큰 스님의 말씀을 적어 놓았습니다. 결명주사로. 음. 그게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오직 한 생각. 여러분 따라해 보실까요? 오직 한 생각. 오직, 오직 한 생각. 예. 이 오직 한 생각을 놓치지 마시고 염불을 하시도, 아, 이 염불하는 이게 뭔가, 참선을 할 때도 참선하고 있는 이것이 뭔가, 독경을 하고 있을 때도 이 독경하고 있는 것이 뭔가. 우리 울산에서 오신 노보살님께서 법화경을 스물여덟 번을 쓰셨거든요. 연세가 구십 세나 되시는데, 예. 근데 늘 경을 쓰시면서 이 경을 쓰는 이것이 누군고, 경을 쓰고 있는 이것이 누군고 하고 챙기시면 이게 법화 수행이 됩니다. 음. 그래서 오직 한 생각을 놓치지 마라. 거기에 무한한 광명이 있느니라. 이렇게 법문하신 큰 스님이 종자 범자 큰 스님이십니다. 아무쪼록 우리도 큰 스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오직 한 생각을 놓치지 마시고 한 생각을 통해서 모든 업장을 녹이시고 한 생각을 통해서 지혜가 드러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